할렐루야. 구월 둘째 날 목요일 하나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입니다. 음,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어, 하나님은 교회를 회복시키는 절대 축복을 그 비밀 안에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그 비밀 안에 형통의 축복이 담겨 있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나의 벧엘을 회복하라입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귀한 자녀들을 향한 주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능력의 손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것이 삶의 중심이 되어야, 이것이 회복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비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회복하는 비밀의 핵심이 뭐죠? 바로 절대 유일의 길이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비밀로 하나님은 무엇을 하셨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그리스도의 비밀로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리스도의 교회는 그리스도의 비밀로 세워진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결국은 영적 전쟁입니다. 흑암, 팔자, 운명, 저주의 세력과 지옥권세, 마귀의 권세에 싸워야 됩니다. 그 싸움에서 승리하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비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리는 정말 완성이 뭐냐? 엘 엘로의 임마누엘, 엘 엘로의 이스라엘, 엘 엘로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이게 바로 임마누엘 아닙니까? 그 임마누엘 속에 내가 있는 거예요. 엘 엘로의 이스라엘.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열방이 복을 받게 하시는 나의 나만의 하나님, 나를 쓰시는 하나님. 여러분이 아니고는 현장에서 여러분같이 복음을 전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걸 깨달아야 돼요. 나만의 하나님. 내가 아니면 누가 전하겠습니까? 여러분, 바울을 다시 보내서 어, 다윗을 다시 보내서 복음 전하라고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이 시대는 우리가 책임져야 되고 여러분의 현장은 여러분이 책임져야 될 절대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전 세상은 재앙, 저주 세력, 재앙 세력이 완전히 저주 재앙이 쓰나미처럼 밀려오고 있습니다. 못 막습니다. 어, 물질 문명은 발전하고 사회적, 제도적, 정치적 장치는 늘어나고 있는데 결국은 세상은 더욱더 힘들어지고 어려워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버린 인생이 사탄의 완전히 노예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이것이 전 세계를 뒤집어, 뒤덮었고 전 세계를 장악, 장악해버렸어요. 예. 뉴에이지 프리메이슨, 유대 조직 이것들이 완전히 지금 전 세계를 완전히 흑암과 저주 가운데는 뭐라고 사탄의 노예로 쓰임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세상이 멸망 가운데 정말 지구 종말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지금 멸망을 당하고 재앙을 맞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하나님은 이 시대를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준비하셨어요. 너는 복이 될지라. 이것이 바로 성도의 천명이고 소명이고 사명입니다. 이 축복을 향하여서 우리가 세상과의 네피림, <clears throat> 전 세계는 지금 네피림 서밋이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어요. 네피림을 꺾어버릴 수 있는 영적 서밋이 되도록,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는 이러한 증인이 되도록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내가 말세의 믿음을 보겠느냐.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스가랴 사 장 육 절. 무엇으로 우리는 세상을 살리고 회복시켜야 되냐? 베델을 회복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일 메시지가 베델을 회복하라, 베델로 올라가라 아닙니까? 여러분, 베델 회복함 어떻게 회복합니까? 스가랴 사 장 육 절. 힘으로도 안 되고 능력으로도 안 되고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되느니라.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 오직 그 말은 필연적인 것, 유일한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길. 여러분, 한 가지만 되면 다 되지는 길, 영원히 잘 되지는 이 베델 회복하는, 여호와를 앙망하는, 여호와로 충만하는 여러분이 누구십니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의 왕같은 제사장들. 이 시대를 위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불렀습니다. 거룩한 나라의 그의 소유된 백성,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어두운 데서 우리를 불러내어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는 이것이 바로 절대사명 유일한 성도의 축복입니다. 이 축복을 누리는 비밀 속에 모든 응답이 들어있다는 사실, 이 비밀의 능력에 주역이 되고 증인이 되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여, 오늘도 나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고 전도자의 삶이 실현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 찬양합니다. 귀한 자녀들을 축복하시는 주의 절대 전략이 삶의 능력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